관절염은 우리의 관절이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닳아서 연골과 연부조직 손상이 생겨서 움직이기 힘들고 움직일 때 통증이 있는 질환을 말하는 것입니다. 특히 무릎같이 체중 부하가 걸리는 관절에 이 질환이 많이 생기게 되는데, 특히 골관절염의 경우 비만이 하나의 원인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. 몸무게가 늘어나면 그 4에서 7배나 되는 압력이 무릎 관절에 가해지게 되고, 실제 몸무게가 5kg 늘어나게 되면 관절에 전해지는 무게는 20kg, 계단을 오를 때는 35kg의 무게가 추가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. 또한 비만은 심혈관계 질환과 당뇨 등 합병증을 일으키기 쉬운데, 이 모든 것들이 뼈의 건강에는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칩니다. 한방에서 봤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비만은 한방적으로 습담이라고 표현됩니다. 관절염은 습, 한, 담이 정체되어 나타나는데, 비만은 관절염에 있어 유발 요인이 되는 것입니다.